우리 그 추미애 여사님, 추미애 여사님, 추미애 열사님, 또 어떤 분은 보수의 어머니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laughs> 우리나라 보수에 어마어마한 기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지금 저 우리 저 추미애 선생 얘기가 나오니까 다들 너무나 다양한 진짜 사방팔방으로 가는 코멘트들을 지금 하고 계세요. 추미애 여사가 상태가 지금 괜찮으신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재명 간디 <laughs> 표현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근데 왜 그랬냐, 그 당시에 왜 그랬냐, 저 사람 왜 간디를 갖다 붙였냐. 우리 그 추류탄 선생님 얘기 좀 해볼까요? 추류탄 선생님 어떻게 보셨어요? 우리 추미애 선생님? 추미애 선생님이 지금 뭐 좌충우돌 사방에다 난사를 <laughs> 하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보셨어요? 저분이 그 예전에 정치 시작하실 때 그 대구 분들이 굉장히 저 좋아하셨대요. 대구 분들이 굉장히 어 대구 세탁소집 딸, 공부 잘하는 딸 이래서 그 동네에서도 굉장히 애정을 받았고 굉장히 참신한 정치인이고 뭐 민주당 분이긴 하지만 그랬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와 진짜 엄청 달라졌죠. 근데 어떻게 지금 이제 우리 정국, 정국에 대한 얘기하고 같이 한번 볼까요? 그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가 됐는데 이분이 보세요. 이분이 갑자기 예, 지난주에 민, 저, 문재인 대통령을 끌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하고의 갈등 끝에 자기를 잘랐다. 자기가 사퇴한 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를 잘랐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를 자른 이유는 어, 자기가 계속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문 전 대통령이 당에서 요구를 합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낙연 대표가 자기를 잘라달라고 선거 앞두고, 그래서 이, 이, 이분, 이분의 논리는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낙연 대표가 윤석열 총장을 키워준 장본인이다. 자기가 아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듯이 자기가 추미애가 윤석열한테 귀인이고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킨 주역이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아니라 문재인하고 이낙연이 주범이고 자기는 정말 검찰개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보세요. 재보궐선거를 치르기 위해서 검찰개혁 이슈가 퇴장해야 한다는 논리로 자, 저의 사퇴를 요구했다. 그러니까 이낙연 그 대표한테 화살을 돌린 거죠. <laughs> 그래서 지금 이 왜 그러냐? 총선을 앞두고 강성 지지층 결집에 나선 거다. 그래서 지금 얘기를 보시면 그 자매정당 뭐 이런 데, 그러니까 조국 신당이라든가 뭐 이런 데 들어가서 열린민주당처럼 비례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그림을 그리는 걸 수도 있고, 첫 번째 가능성은 그거고, 두 번째 가능성은 이제 이재명 대표한테 공천을 받기 위해서 강성 지지자들의 표를 모으는 거죠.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 쪽의 입장은 아마 이 저 친명계 좌장이잖아요. 정성호 의원이 뭐라 그랬냐면, 전 대통령과 이낙연 대표를 저격해서 이재명한테 줄 서는 게 말이 되냐. 줄 서려고 해도 이재명 입장에서도 속은 시원하겠지만 이 사람한테 어떻게 공천을 주겠냐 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여기서부터 같이 가는 거예요. 추미애 선생이 한 열흘 전인가요? 이십 일 전이네 벌써. 이재명 그 대표가 간디 같다 그랬잖아요. <laughs> 지금 저 얘기를 왜 했냐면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갑자기 뜬금없이 <laughs> 이재명 대표가 불체포 선, 선언 그 한 거, 불체포 특권 선언한 거를 <laughs> 저 간디같이 무저항 정신의 발로라고 눈물이 난다고 <laughs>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거기다가 조국도 똑같다. 조국도 저렇게 밟히고 밟히고 밟혀서 정말 간디 같은 사람들이라고 이제 조국과 이재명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 그걸 보면 많은 사람들이 저분이 좀 정신이 지금 괜찮으신가? 이런 느낌을 듣잖아요. 저 우리 저 추미애 여사가 상태가 지금 괜찮으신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재명 간디 <laughs> 표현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근데 왜 그랬냐? 그 당시에 왜 그랬냐? 저 사람 왜 간디를 갖다 붙였냐? 아, 저분이 이제 이재명 당대표한테 붙어갖고 공천을 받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지난주에 갑자기 문재인 대통령, <laughs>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이낙연 대표를 저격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저격을 해서 뭐라 그랬냐면, 어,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죠. 개딸들한테 어필하는 거잖아요. 문재인이고 이낙연이고 다 수박이다. 저 사람들이 윤석열 정부를 만들어줬다. 비겁해서. 나 같은 사람, 나 같은 사람, 저 사람들 다 기회주의자들이 나 같은 사람을 잘라냄으로 해서 나는 누구냐? 진정한 검찰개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유일한 지도자인데 저런 바보들이 저, 저 기회주의자라고 그랬다는 거잖아요. 정철승 변호사 말에 따르면 문재인, 이낙연 이런 사람들이 윤석열 저 총장을 그 키워준 거다. 나 같은 사람을 버리고 이런 거죠, 지금. 그래서 그, 그런 얘기를 왜 하나? 문재인, 이낙연하고 스스로를 차별화시키면서 어, 검찰개혁을 끝까지 완수할 유일한 지도자로 스스로를 계속 어필하면서 개딸들의 지지를 얻고, 개딸들의 지지를 얻어서 이제 그 개딸들의 지지가 똑같이 중요한 것은 이제 이재명 당대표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당대표한테 이제 공천을 받을 거다. 이게 이제 큰 그, 저, 그 예측이고, 그게 아니면 그쪽이 여의치 않으면 어디 뭐 조국한테 붙어서 조국하고 같이 뭘 하는 것이다. 이런 이, 조응천 의원 같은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는 거는, 어, 어떠셔요? 저 얘기가 지금? 저는 이, 그, 그러니까 여기서 이 민주당이 얼마나 지금 그 어려운 상황인지 이것도 좀 그 관심이 가는 내용이긴 한데, 저는 오히려 우리 국민들이 정치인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갖고 있느냐에 대한 문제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 내각의 각료들은요, 내각의 각료들은 대통령하고 한 팀이죠. 그리고 본인을 그 주-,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그 발탁해서 그 한 팀으로 만들어준 대통령에게 누를 끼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아주 기본적인 윤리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패거리 정치인가 이럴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어, 그 정도의 인간적인 도리는 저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한 가지 예외는 이런 거죠. 국민을 배신해야 된다면. 그러니까 자기네, 자기가 모셨던 대통령에 대해서 인간적인 도리를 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를 그 저버릴 수 있는 오로지 하나는 자기가 모셨던 전직 대통령보다 국민이 더 위니까, 그러니까 국민을 배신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저는 국민에 가서 붙어야 된다고 봐요. 공적인 가치를 위해서 전직 대통령이 뭘 잘못했다거나 자기가 폭로할 필요성이 있으면 국민을 위해서라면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추미애라는 분은 지금 뭐냐면 자기가 정치를 하기 위해서 자기가 모셨던 전직 대통령한테 지금 저 총을 난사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기를 장관으로 써준, 자기가 자기를 각료로 발탁해서 같이 써준 대통령에 대해서 자기가 마지막에 사심이 지금 마음에 삐진 게 있는 거를 자기 정치하려고 지금 저거를 저 전 대통령을 막 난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그럼 정치, 정치 도의상 어떤 식으로 풀리느냐 하면 통상은 이렇죠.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이 저분이 자기 정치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할 그런 상황에서 회고록 같은 걸 쓰잖아요. 그래서 회고록 같은 걸 쓰고 그 안에서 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또 그 여기 대해서 생각해보자는 의미에서. 그런데 저분은 그게 아니고 지금 지가 정치하려고 아주 개인적인 사익을 위해서 자기가 모셨던 전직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어요. 불쏘시개로. 자, 이걸 보는 국민들이 어떻게 보느냐. 저는 그게 좀 포인트 같아요, 오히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정치 지도자라 그럴 때 정치 지도자는 국민이 따르는 사람이잖아요. 식견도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공적인 가치에 대한 것도 있어야 되고 공정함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니, 근데 가장 중요한 기본은 그 좀 사람으로서의 도리 아닌가요? 좀 그런, 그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
그러니까 보통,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그런 지도자가 어딨어 이러실 수 있, 있지만, 근데 통상은 정치인들이 뒤에서는 굉장히 비정하다고는 하지만 겉으로는 그래도 국민들한테 누가 이런 모습을 보입니까? 자, 자기들끼리는 비정하게 배신도 하고 뭐도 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국민들 앞에서 내가, 내가 모시던 그 저 지도자를 막 그 까내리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은 저는 못 봤는, 아, 아, 하나, 하나 떠오르네요. <laughs> 하나 떠오르, <laughs> 하나 떠오르는 그 사람 빼고 <laughs> 이렇게 중진 정치인 중에서는 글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기본적인 사람의 도리라는 것도 이렇게 내던져 버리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분이 정말 아, 좀 실망스럽기도 하고, 실망스럽기도 하고, 저러는 사람한테 또 누군가가 지지를 잔뜩 해준다? 그분 또 굉장히 실망스러울 것 같아요. 아까 그분들이 아마 우리 저 사무총장한테 가서 저 욕한 분들이겠죠, 개딸들. 근데 그 개딸들이 정말 저분을 얼마나 강력하게 지지해서, 어, 중요한 민주당 정치의 중요한 인물로 키워줄지 그게 관전 포인트입니다, 사실. 근데 그 관전 포인트긴 한데 이거 보셔요. 지금 민주당 사정은 굉장히, 어, 복잡한 것 같아요. 혁신위가 송영길, 김영주, 이상민을 직격했어요. 그러니까 송영길한테는 법정 가서 싸워라. 네 일은 법정 가서 싸워라. 김영주 부의장한테는 사과를 빨리빨리 하지 뭐 했냐. 그리고 이상민 의원한테는 분당 가능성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너, 너 불난 집 구경하냐 이러고 이 사람들의 입단속을 했어요. 혁신위가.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내부 총질 추미애는 진짜 내부 총질 중에서 지금 그, 그 울트라, 슈퍼 울트라급으로 한 거는 추미애 전 장관이잖아요. 지금 전직 대통령까지 끌고 들어오고 당대표, 저, 그 이낙연 당대표까지 별 큰 죄를 짓지 않은 이낙연 당대표까지 끌고 들어온 추미애에 대해서는 입단속을 안 시켰어요. 그리고 이 혁신위는 지금 이 당의 모든 문제가 저 사법 리스크를 가득 짊어진 이재명 당대표인데도 거기에 대해서는 한 번도 점검하겠다는 얘기를 안 했고 그 이재명 대표와 추미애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안 했습니다. 혁신위가. 그 얘기는 뭐냐면 이 혁신위도 분란의 씨앗이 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 혁신위라고 갖다 놨지만 혁신위도 친명, 굉장히 친명 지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 당 안에서 뭔가 통합적인 움직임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특히 이번에 추미애 선생이 저렇게, 어, 충격적인 내부 총질을 하는데도 거기에 대해서는 말을 한마디도 지적을 안 했다는 거는 저 혁신위도 저 당 안에서 수명이 지금 길지 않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저게 분란의 소지가 되고 있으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정성호 의원이 얘기했듯이 어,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추미애가 반가울 것인가. <laughs> 그렇죠? <laughs> 이재명 대표가 비명계랑 뭘 좀 잘해보고 싶으면 추미애 선생이 지금 거의 폭탄이죠, 폭탄. 자긴 지금 어떻게든 문재인 대통령하고도 잘 지내고 비명하고도 잘 지내서 뭐라도 통합적인 당으로 데, 가, 저기 데리고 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총선에서 자기가 리더를 계속 할 수 있는데, 추미애 선생이 저렇게 갑자기 수류탄을 사방으로 던지니까 <laughs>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너무 곤란한 거죠. 그, 그, 저, 저렇게 하다가 이제 당이 짜개지면 자기가 이제 당을 짜갠 당대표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지금 굉장히 저 이재명 대표도 <laughs> 굉장히 골치가 아픈 상황입니다. 골치가 아픈 상황인데, 자, 보시면 요 이재명, 이낙연 요 두 분 이제 약속 잡았대요. 이번 주에 막걸리 회동하신답니다. 요 이재, 요 이낙연 이분 지난주에 어, 노무현 묘소 가서 저걸 좀, 어, 뭐 눈물을 흘리셨다고 하고, 문재인 대통령 가서 같이 막걸리 하고, 이분 지금 저 그 계속 본인이 뭔가 김대중 호남의 적장자다라는 인상을 풍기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뭐 호남 지지율은 이분이나 이분이나 뭐 지금 별로 움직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대로 간다면 호남 사람들의 총선 투표율이 굉장히 낮겠죠. 근데 요 이낙연 이분도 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정면으로 각을 세우는 거는 부담스러운 게, 이 사람은 민주당이 총선에서 승리하거나 말거나 별 관심이 없어요. 이분은 그냥 총선 이후에 자기가 다음 대통령 후보가 되기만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이분도 지금 총선 전까지는 이재명 대표하고 그렇게 뭐 정면으로 각을 세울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막걸리 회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 왜냐하면 그 당을 짜겐 책임을 자기가 같이 지고 싶지는 않으니까 이재명 대표한테 어 그래도 정면으로 각을 세우는 모습은 보이지 않으면서 이제, 이제 대충 서로 좋은 얘기 하겠죠. 서로 좋은 얘기 하면서 저 잘, 잘 하자, 총선 잘 하자, 이런 얘기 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 민주당은 굉장히 많은 갈등 요인이 지금 있지요. 그러니까 사법 리스크를 가진 사람들, 송영길 저런 사람들도 지금 막 쏴대고 있고 수류탄을. 추미애 같은 분은 자기가 지금 총선에서 자리 하나 잡으려고 지금 그, 뭐, 저, 저 수류탄을 사방으로 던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재명 당대표는 문재인, 이낙연 이런 사람들하고 어떻게든 얼기설기 좀 친한 척하고 총선까지 어떻게 자기 자리를 유지를 해보려고 저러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의 저 추미애 열사께서 저렇게 폭탄을 막 사방으로 쏘고 있기 때문에 이 당의 지금 갈등 요인이 어떤 식으로 갈지 굉장히 그, 저, 궁금한 대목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그거 생각해 보셨어요? 저 추미애라는 분이 진짜 대단한 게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몇 개 터트리면서 지금 방송 출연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욕하면서 또 보잖아요. 저 사람 정상이야? 이러면서도 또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송 출연도 굉장히 많이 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추미애에 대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저 사람의 저 전략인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관록 있는 정치인으로서 나는 사람들한테 별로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는 건 별로 생각 안 해. 이런, 이런 것 같아요. 뭐 정상이 아니란 얘기 들으면 어때? 그냥 간디고 뭐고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사람들의 주의를 확 끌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걸 얻는 게 최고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 정의당의 그 국회의원 했던 박원석이라는 분이 저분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면 양아치 정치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참 우리나라에서 여자분이 양아치 정치라는 말을 듣는 것도 제가 처음이고 <laughs> 그러니까 참 어떤 면에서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마, 우리도 지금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대단한 정치입니다. 그리고 그 정치는 제가 볼 때는 옛날 정치입니다. 그 옛날 정치하고 아까 그 오염수처럼 그렇게 눈길을 끄는 자극적인 말, 자극적인 행동을 해서 그 뭔가 그 저 화제가 되는 거, 그리고 자기 개인의 사익을 추구하는 너무나 노골적으로 자기의 개인, 개인 이익만 추구하는 정치는 저는 이제 좀 끝나야 될 것 같아요.